사랑합니다. 수개월 동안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 준비했던, 수개월 동안 함께 기도하고 준비했던 새생명 축제의 한 챕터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말씀 받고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에 넘치는 기대도 주셨겠지만 한편으로는 걱정이 또 염려가 앞서지는 않으셨을까? 또 작정카드에 한자 한자 그 이름을 적을 때에 그 마음은 어떠셨을까 많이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한 영혼을 기다리며 낳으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로는 영혼을 두고 기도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의 모든 기도가 풍성한 열매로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여러 형편으로 함께 동참하지 못했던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속히 열어주시고 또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넘치는 마음을 부어주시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제 말씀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저는 앞서서 말씀을 시작하면서 새생명 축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새생명 축제의 한 챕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것인데요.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복음을 전하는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은 우리가 주님 오실 그 날까지, 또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 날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힘써야 하는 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다음 챕터가 존재한다는 이야기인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제 우리는 바로 다음 준비를 잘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사실 이제 마무리됐는데 바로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겠습니다만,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준비는 우리가 좀 조금 더 완성도 있게 계획을 하고 또 아쉬웠던 부분을 보완하는 그 준비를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이나 그리고 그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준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데요. 먼저는 우리 성도 여러분에게 한 가지 질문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새생명 축제를 준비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 성도 여러분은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셨습니까? 아니면 조금은 멀어진 것 같은 느낌을 받으십니까?
다시 한 번 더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는 이번 이 새생명 축제 준비하면서 또 올려드리면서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셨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과 조금 멀어진 것 같은 느낌을 갖고 계십니까? 어떤 분은 저한테 이렇게 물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우, 전도사님, 복음 전하는 일에 기도하고 준비했는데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과 가까워졌지요 라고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 물론 저 역시 우리 모두에게 그와 같은 고백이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에, 우리의 일생에 그와 같은 고백 넘치도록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이 고백할 수 있을까요? 사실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 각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또 계획이 다를 뿐더러 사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가까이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다고는 하지만 때로는 그 일이 어느 정도 마치게 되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과 거리두기를 할 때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비즈니스 관계처럼 말이죠. 한 예시로 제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기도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드디어, 드디어 제가 이 사람을 하나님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하나님, 이제 하나님 맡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기도의 자리를 휴가 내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또 어떤 분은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습니까? 제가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했는데 왜 저에게는 열매를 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하시면서 속상한 마음에 기도의 자리를 떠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분도 계실 줄로 압니다. 제가 그 마음을 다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간절하게 바라는 것은 오늘 우리 모두는 한 영혼을 기다릴 때나 또 그 영혼을 낳을 때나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한나죠. 한나는 어떤 인물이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되게 했던 그 선지자 사무엘의 어머니입니다.
그 어두웠다고 하는 사사시대를 마무리했던 사무엘의 어머니인 것이죠. 그렇게 생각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한나는 정말 귀하게 쓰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도 하나님께서 한나를 얼마나 참 귀하게 바라보셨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무엘상 앞부분을 살펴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한나도, 그렇게 귀하게 쓰임받았던 한나조차도 시작부터 탄탄대로를 걷게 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우리 이 시간에 한번 사무엘상 일 장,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한나에게는 엘가나라고 하는 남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엘가나에게는 한나 이외에도 브닌나라고 하는 아내가 한 명 더 있었죠. 한나에게는 참 슬픈 상황이었지만 그 브닌나라고 하는 아내는 참 많은 자녀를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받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한나는 어떠했습니까? 단 한 명의 자식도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없었던 상황인 것입니다. 당시에 많은 자녀를 낳고 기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증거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한나는 충분히 아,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저주받은 자이구나. 하나님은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구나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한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정말 답답하기도 하고 복잡하기도 하고 많이 낙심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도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분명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말씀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자녀 주시옵소서 기도했는데 왜 저에게는 그와 같은 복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겁니까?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기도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성경을 보면 브닌나가 그렇게 한나를 격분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나 입장에서는 하나님, 저렇게 저를 못살게 구는 브닌나조차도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 저에게는 왜 자식 한 명조차 주시지 않는 것입니까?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이 한나의 모습을 보면서 아, 이 모습이 한나뿐만이 아니라 어쩌면 복음을 전한다고 하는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땅 끝까지 복음 전하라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 약속 말씀 붙잡고 복음 전하려고 하는데 왜 자꾸만 거절당하게 하시는 겁니까? 라고 기도할 때가 또 우리 가운데 있기도 하고요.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저 성도님 이제 교회 생활 막 시작한 성도님인데 저 성도님은 많은 열매 거두시게 하고 왜 저는 주일도 빠지지도 않고 헌금도 성실하게 하고 이런 저에게는 왜 열매를 주시지 않은 겁니까? 할 때가 우리에게 있지는 않은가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그 가운데 저 역시도 사실 이 한나와 같은 기다림의 마음을 잘 알고 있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와 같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낙심된다 하여서 우리가 그 기도의 자리를 잠시, 기도의 자리를 잠시 떠나도 괜찮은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한나는 오늘 우리에게 그와 같은 괴로움 가운데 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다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데요. 사무엘상 일 장 우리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지금 한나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괴로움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은 어떠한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식을 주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알 뿐만 아니라 믿어짐에도 불구하고 나의, 나를 괴롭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어짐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나갔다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기도하러 나아갔을 때 어떤 결과를 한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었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그를, 그녀를 생각하시사 아들 사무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마지막으로 읽었던 말씀은요, 한나가 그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나서 고백했던 그 고백인데, 우리 함께 우리 그 말씀을 이 시간에 우리 모두에게 우리 일산의 모든 교우들에게 그 고백 주시옵소서 하는 마음으로 우리 한 입술로 같이 좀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아멘. 저는 이 한나의 이야기가, 그리고 오늘 이 기도의 내용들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됐는지 모릅니다. 그게 두 가지의 이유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이유는 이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다리며 기도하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시고 그를 통해 역전의 일을 행하시는 분이구나라는 사실에 참 큰 위로를 얻었습니다. 만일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던 사무엘 상, 사무엘상 말씀이 이렇게 시작했다면 어땠을까요? 하나님이 사사시대의 그 끝에 브닌나에게 많은 자녀를 허락하셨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사무엘이었더라 라고 했다면 어땠을까요? 아마 기다림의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저 같은 분들은 그 말씀 받았을 때, 아, 복받는 사람은 다 정해져 있구나, 복받는 사람은 다 따로 있구나 생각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기도하며 기다리는 자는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그를 생각하시사 역전의 은혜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두 번째 큰 위로를 받았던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괴로워한 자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시는 은혜로 덧입혀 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괴로워한 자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합니다. 생각하면 어떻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괴로워한 자를 기쁘게 즐겁게 하신다는 말입니까? 하지만 오늘 한나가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한나는 정말 괴로웠던 하나님께서 나에게 자녀를 허락해 주시지 않는다는 것을 앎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고 있지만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아픔도 힘듦도 낙심됨도 다 토해낸 것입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한나의 입술에 어떤 고백을 넣어주셨습니까? 우리가 아까 함께 큰 목소리로 읽었던 그 말씀처럼 여호와로 말미암아, 여호와로 말미암아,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이 일이 되었습니다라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한나는 하나님, 나에게 아들 주셨으니 아들 맡겨드립니다 하고 그 자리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은혜 베푸신, 나를 생각하시고 은혜 베푸신 하나님께 나아가 구체적인 찬양의 제목으로 하나님 앞에 다함없이 다함없이 올려드렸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기다리는 중에도 기도하는 자를, 그리고 그 기다림의 끝에서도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역전의 은혜를 뿐만 아니라 다함없는 찬양, 구체적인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그 찬양의 고백을 넣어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괴로움 가운데 기도하며 기다리는 순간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괴로워한 자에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수 있는 은혜를 예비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기대하며 나아가는, 그렇게 계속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준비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